옆 사람에게 하나님 은혜 감사합시다 한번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우리는 이제 이천이십 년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표를 믿음으로 적은 일에 충성하는 교회다, 그렇게 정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적은 일에 충성합시다. 아멘. 올 한 해에 우리는 믿음으로 적은 일에 다 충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달란트 비유로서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두 종류의 종이 나옵니다. 한 종류는 주인으로부터 칭찬을 받은 종입니다. 다른 한 종류는 주인에게 책망을 받은 종이 됩니다. 어떤 주인이 먼 나라로 가면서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맡기고 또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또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기고 어, 먼 나라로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주인이 돌아와서 어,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 받은 종에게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칭찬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 이십일 절, 이십일 절 다 같이 봅니다. 이십일 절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다섯 달란트 받은 종, 두 달란트 받은 종, 왜 주인에게 이런 칭찬을 받았습니까? 첫째는요, 맡은 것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맡은 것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이나 두 달란트 받은 종은 맡은 것에 최선을 다했어요. 여러분 여기 십육 절을 한번 보십시다. 십육 절, 십육 절 시작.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여기 보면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장사를 시작을 했다. 주인이 다섯 달란트를 맡기고 먼 나라로 떠나가자 말자 지체하지 아니하고 바로 가서 장사를 시작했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에 또 십칠 절을 보면은 십칠 절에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다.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였다. 두 달란트를 받자말자 바로 주인이 떠나가기가 무섭게 바로 가서 지체하지 아니하고 장사를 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일에 충성을 하되 뒤로 미루지 말고 바로 충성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듣게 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뒤로 미루지 맙시다 한번 인사해봐요. 오늘이 새해 첫 주일인데 오늘부터 내가 주일 예배를 잘 드려야 되겠다 결단하면 뒤로 미루지 말고 일 년 내내 주일 예배를 잘 드리고, 오늘부터 내가 성가대 열심히 해야 되겠다, 내가 무슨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해야 되겠다 이러면 절대로 뒤로 미루면 안 됩니다. 즉시 바로 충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뒤로 미루면 끝장이다. 여러분요, 뒤로 미루면 끝장이에요. 한 번 뒤로 미루면 계속 미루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일 년 내내 미루다가 끝나는 것입니다. 절대로 우리는 뒤로 미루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 받은 종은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주인이 타국으로 떠나면서 종들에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맡겼어요. 이거는 관리하도록, 잘 관리하도록 맡긴 겁니다. 완전히 준 게 아니에요. 만약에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너 완전히 가져라, 이거는 오늘부터 네 거다, 이래가지고 완전히 줘버렸다면 이거는 문제가 다릅니다. 이거는 완전히 준 게 아니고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잘 맡아서 관리를 해라, 관리를. 청지기를 이 사명을 준 겁니다, 이게. 그런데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자는 이 맡은 자로서, 청지기로서 사명을 가지고 지체하지 아니하고 즉시 가서 장사하고 즉시 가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가지고 그거를 잘 관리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맡긴다 하는 건 이거는요, 반드시 결산할 때가 온다는 뜻이에요. 그냥 맡겼으면 결산이 필요 없어요. 왜? 이미 다 줘버렸는데 뭐 주인이 결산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렇지만은 준 것이 아니고 관리하도록 맡겼기 때문에 반드시 결산할 때가 온다. 청지기는요, 반드시 결산할 때가 와요.
오늘 말씀 여기에 십구 절 보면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뭐 했다 그랬어요? 결산했다. 청지기에는 결산할 때가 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맡은 자는요, 내 것이 아닙니다. 주인이 언젠가는 돌아온다. 그래서 주인이 와서 반드시 나하고 맡긴 것에 결산을 한다. 결산할 때까지 내가 정말 한눈 팔지 말고 하루도 미루지 말고 최선을 다해야 된다 하는 사명감을 가지고 정말 최선을 다할 때에 주인이 와서 결산하고 칭찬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 청지기로서의 이 사명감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지금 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았는데 만약에 이 세 명 종 가운데 불평이 있다면 누가 불평을 해야 됩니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불평을 해야 됩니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불평해야 됩니까? 이거는요, 만약에 불평이 있다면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불평해야 되지. 만약에 이거를 맡기지 않고 백 퍼센트 다 줘버렸다면, 너 다 가져라고 줘버렸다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불평이 나오죠. 왜 저 사람은 다섯 달란트 주고 나는 한 달란트 안 주냐? 불평하죠. 그렇지만 이걸 맡긴, 준 것이 아니고 맡겼기 때문에. 일을 많이 맡겼고 한 달란트만 일을 적게 맡겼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불평이 있다면 다섯 달란트 받은 이 사람이 불평이 나오죠. 주인이요, 왜 저 사람은 작은 일을 적게 맡기고 나한테는 이렇게 왜 큰 일을, 많은 일을 맡겨가지고 이렇게 더 고생하게 하냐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한 달란트 받은 자는요, 절대로 불평할 수가 없어요. 왜? 적은 일을 맡겼는데 불평할 뭐, 다섯 달란트 받은 많은 일을 맡겨가지고 더 큰 고생하도록 이렇게 이 맡긴 사람도 있는데 거기 비하면 적은 것을 맡았는데 뭔 불평합니까? 감사하고 맡은 대로 충성을 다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에서도 일을 많이 맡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 일이 너무 가중하여 많이 힘들고 속상할 때도 있습니다. 목사님, 왜 다른 사람은 안 맡기고 나한테만 성가대도 맡기고 구역장도 맡기고 주일학교도 맡기고 뭐 전도단도 맡기고 왜 나한테만 이렇게 많이 맡기냐고. 나 지금 너무 이, 너무 많이 맡겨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목사님 대충 맡기세요. 그렇게 불평할 수가 있어요.
저는 목사로서 교회 일을 많이 맡은 분들에게는 항상 미안하고 항상 죄송한 마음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일을 많이 맡은 분들이 비록 힘들고 속상할 때도 있지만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는 모습 볼 때 그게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고마워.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저렇게 많이 맡길 수밖에 없어서 이렇게 많이 맡겼는데 그래도 불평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이렇게 감당하는 것 볼 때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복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많이 맡은 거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주인이 달란트를 맡기지 않고 완전히 종에게 거저 다 주었다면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이 저 사람에게는 왜 다섯 달란트 줍니까? 저 사람은 왜 두 달란트 줍니까? 나는 고작 한 달란트밖에 안 줍니까? 원망할 수 있죠. 그러나 어디까지나 주인이 종들에게 완전히 준 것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타국에서 돌아올 때까지 맡긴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원망하거나 불평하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 십오 절에 보면 각각 그 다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그 재능대로 주인이 다섯 달란트를 맡기든지 두 달란트를 맡기든지 한 달란트를 맡기든지 이거는 주인이 불평등하게 불공평하게 맡긴 게 절대로 아니고 재능을 따라가지고 다섯 달란트 맡긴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 맡길 만한 재능이 있기 때문에 다섯 달란트 준 거예요. 한 달란트 맡긴 종에게는 한 달란트 맡을 만한 재능이 있기 때문에 그 재능 따라 한 달란트를 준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면 운동 경기 가운데 체급별 경기가 있습니다. 역도다. 역도는요, 백 킬로그램가 있고 백삼십 킬로그램 있고 뭐 오십 킬로그램 이래 있어요. 권투라든지 레슬링이라든지 유도라든지 이런 것도 헤비급이 있고 뭐 플라이급이 있고 뭐 패드급이 있고 이렇게 급이 있습니다. 백 킬로그램급이 있고 뭐 팔십 킬로그램급이 있어요. 그런데 그 형편 따라 가지고 팔십 킬로그램는 팔십 킬로그램급으로 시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팔십 킬로그램 나가는 사람이 불평을 합니다. 나는 백삼십 킬로그램 하고 붙어야 되는데 왜 날 이렇게 팔십 킬로그램 하고 같이 이렇게 붙이냐고. 이럴 수 있냐고. 그럴 수가 없지요. 딱 급수에 맞게 딱 주는 거예요. 재능 따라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도 재능 따라 맡겼기 때문에 불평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도 주인이 그 한 달란트 맡은 자의 재능을 따라 주었기 때문에 불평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원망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재능 따라 맡긴 줄 알고 충성 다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몇 달란트를 받았느냐 하는 것은 핵심이 아니에요. 정말 핵심은 주인이 맡겨준 대로 최선을 다해서 충성을 하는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대로 감사하면서 충성을 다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주인이 돌아와서 다섯 달란트 맡긴 종이나 두 달란트 맡긴 종에게, 따라합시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도다. 여기 보면 적은 일에 충성하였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이나 두 달란트 받은 종이 그 받았는데 이 받은 것이 과연 적은 일이겠는가? 여러분, 다섯 달란트 받은 이게 적은 일입니까? 계산을 해보면 나와요. 한 달란트, 금 한 달란트가 그 당시에 그 가치가 얼마냐 하면 한 데나리온이라는 그 동전 단위가 있는데요. 한 데나리온은 그 당시에 노동자의 하루의 그 품삯이에요. 그러면 한 데나리온이 한 그 당시에 하루 노동자의 그, 그 품삯이라면 오늘날 노동자의 품삯을 십만 원으로 계산하면 한 달란트는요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일 데나리온이 하루 노동자의 일당이라면 그게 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한 달란트가 육천 데나리온이면 얼마죠? 얼마예요? 육억입니다. 육억. 대충 육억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한 달란트가 육억이면 다섯 달란트는 얼마예요? 삼십억입니다. 삼십억이 적은 겁니까? 이거는요, 그때나 지금이나 어마어마한 것을 맡긴 거예요. 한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 육억을 맡긴 것입니다. 한 달, 두 달란트는 그거는 십이억이에요. 결코 이건 적은 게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큰 것을, 많은 것을 받았는데 그게 많게 보이면은 충성 못합니다. 삼십억을 받았는데 이 삼십억 받은 것이 어 내가 삼십억 받았다 이러면 충성 못해요. 삼십억을 받았지만 아하, 이거는 삼천 원이구나. 적게 보여야 충성합니다. 여러분요, 여러분이 많은 일을 맡았어요. 아, 내게 왜 이렇게 많은 일을 맡기냐고. 그렇게 커 보이면 충성 못해요. 많은 것을 맡겼는데 아, 이건 별거 아니구나, 이거 적은 일이구나, 이 정도는 내가 얼마든지 할 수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져야 되고 이렇게 적게 여겨질 때에 거기에서부터 드디어 충성이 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적게 보이는 것이 은혜다. 적게, 큰 것이 아주 적게 보일 때에 그게 은혜예요. 여러분, 아나니아 삽비라가 땅을 팔기 전에는요 적게 보였어요. 그래서 적게 보이니까 그거 다 땅을 팔아서 바치기로 작정한 겁니다. 그런데 땅을 팔고 돈을 손에 딱 쥐어보니까 이게 너무 돈이 두터워. 이게 너무 커 보이는 거야. 그래서 너무 커 보였기 때문에 이걸 일부러 감춘 거죠, 이게. 여러분요, 커 보이면 절대로 충성 못해요. 큰 것이라도 아주 작게 보일 때에 감사하고 그러면서 충성하게 된 것입니다. 세상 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아무리 많고 큰 일이라도 적게 생각이 되어지고 적게 보일 때에 최선을 다해서 충성을 하게 되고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거기에 복이 오는 겁니다. 오늘날 그 이제 어 자기만 잘하면 엄청난 돈을 버는 직업이 운동입니다. 운동. 프로, 프로 운동이에요. 자기가 재능 따라가지고 조금만 잘하면 프로 축구라든지 프로 야구 이런 것 엄청나게 돈을 법니다. 우리나라 프로 선수 가운데 돈을 제일 많이 번 사람 누구죠? 누구예요? 류현진. <laughs> 류현진 월급 얼마 받아요? 얼마, 얼마 받았어요? 손흥민은 얼마 받았어요?
근데요, 류현진이나 손흥민이나, 류현진이 이번에 예를 들어서 그 계약할 때에 뭐 수천억 계약했잖아요. 그러면 천억을 계약했다 이러면 그 계약한 천억이 말이죠, 어마어마하게 커 보이면은 그날부터 끝이에요. 수천억을 계약을 해도 그게 굉장히 작게 보이고, 아, 이거 별거 아니구나, 이렇게 할 때에 운동에 전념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요, 세상에 돈 많이 버는 사람, 돈 많이 벌어도 그걸 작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돈 조금 벌었다고 막, 아, 이래 큰 돈 벌었다 이래면 그때부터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아무리 큰 것을 가졌더라도 적게 생각할 때, 그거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때 또 열심히 일하게 되고 또 열심히 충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수천억을 계약을 해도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때 작은 일에, 축구하는 일에, 야구하는 일에, 거기에 생명 걸고 전념할 때에 성공하는 선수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요, 대박 터뜨려가지고 그걸 너무 크게 생각해가지고 그때부터 운동을 안 하고, 내가 뭐 이제 이렇게 큰 돈 벌었는데 운동 안 해도 먹고 산다, 그래가지고 다 망하는 거죠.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우리는 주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큰 것도 작게 생각하고 적은 일에 충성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면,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 받은 종은 이렇게 칭찬을 들었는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책망을 받았습니까? 두 번째는 이 맞고도 아무 일을 안 했기 때문입니다. 맞고도 아무 일을 안 했기 때문이에요. 십팔 절, 십팔 절 같이 봐요. 십팔 절 시작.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그렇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얼마나 그랬죠? 한 달란트 얼마나 그랬죠? 얼마나 그랬어요? 육억이죠. 육억이면 이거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거든. 그 어마어마하게 큰 돈을 가서 장사를 해야지 왜 그걸 땅을 파고 왜 묻어둡니까? 그거를. 바로 가서 장사해야지. 바로 가서 일해야지. 왜 바로 땅을 파고 그냥 땅속에다 그냥 묻어둡니까? 그것은 이 종이 주인에 대해서 잘못 알았기 때문이에요.
이 종은 주인을 어떻게 알았느냐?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면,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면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렇습니다. 이거 보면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주인을 알기를 당신은 따라요 굳은 사람이라. 이 굳은 사람이라는 건 굉장히 엄한 사람이다. 그런 뜻이에요. 당신은 너무 엄한 사람이다. 그 다음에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분이다. 여기 해치지 않은 데서 모은다 하는 이 말은요, 옛날에 타작할 때에 그 어, 도리깨질을 합니다. 도리깨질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도리깨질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이거를 다 해치고 그 다 해치고 거기에서 알곡을 모으는 거예요. 그런데 해치지 않고 모은다는 것은 도리깨질도 하지 않고 이거 해치지도 않고 그냥 모은다는 거거든요. 이게 뭐냐 하면은 우리 주인은 돈밖에 모르는 아주 엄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생각하기를 이 육억이라는 돈을 받았는데 이거를 내가 장사를 해가지고 만약에 잘 되면 좋지만 잘못해가지고 손해가 난다 이러면 주인이 나를 벌을 내릴 것이다. 두려워한 거예요. 그게 두려워가지고 일을 안 한 것입니다. 우리 주인은 굳은 사람이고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이 육억을 가지고 손해를 보거나 도리어 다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겠는가? 차라리 이걸 묻어뒀다가 원금 그대로 주인이 오면 돌려주면 내가 욕을 먹지 않겠다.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이때 주인이 돌아와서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을 향하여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했습니다. 이십육 절, 이십육 절 같이 봐요. 시작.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네가 나를 굳은 사람이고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사람으로 알았느냐. 그렇게 알았다면 차라리 땅에 묻어두지 말고 은행에다가 보관을 했다가 이자라도 가져와야 될 거 아니냐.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여러분, 이 한 달란트 받은 자가 게을러서 일을 하지 않고 핑계를 댄 것인지 아니면 실제로 주인을 굳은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서 일을 안 한 것인지 알 수 없지만 한 달란트 받은 자의 잘못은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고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인이 바라는 것은 종들이 맡긴 달란트를 가지고 얼마를 남겼느냐 안 남겼느냐 하는 것이 아니라 맡은 일을 적게 여기고 온전히 충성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것이 주인이 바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맡은 거 가지고 하다가 실패할 수도 있죠. 근데 주인이 맡은 것 가지고 장사하다가 실패했느냐 안 했느냐 그거 묻는 게 아니에요. 맡은 거 가지고 적게 여기고 그거를 죽도록 내가 올 때까지 충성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걸 주인이 보는 거거든요, 이게. 그리고 여기서 너무 중요한 것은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이나 두 달란트 받은 종에게 똑같이 칭찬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에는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이 다섯 달란트를 남겼고 두 달란트 받은 종이 두 달란트 남겼으면 다섯 달란트에서 다섯 달란트 남긴 종을 더 크게 칭찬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주인은 똑같이 칭찬해요. 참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한 달란트 받은 자도요, 자기가 땅에 묻어두지 않고 바로 가서 열심히 충성을 했다면은, 그래서 한 달란트 남겼다 할지라도 다섯 달란트 받은 자나 두 달란트 받은 자나 똑같이 칭찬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는 따라합시다. 바로 가서 충성합시다. 뒤로 미루면 안 돼요. 바로 결단하고 바로 충성을 해서 이 한 해에 주님으로부터 다 칭찬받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